그래서 거기서 조금 상상력 동원해서 이렇게 해서 그 버스 안에서 음, 그린 그 배경도 조금 틀리게 해보고 해서 이거 뭐 그리 어렵지 않죠. 근데 색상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재밌지 않습니까? 어, 했더니 장, 음, 석류 전시에서 몇, 어, 상당히 나갔어요. <laughs> 싸니까. <laughs> 유화로 하면은 제 그림 저같이 좀 그 끝발이 없는 음, 그림도 아, 전시장에서 전시하면은 한 인사동 서면 한 백여만 원씩 이렇게 십억짜리 해야 되지만 여기서 한 뭐 이삼십만 원이면 또 이제 대신 음, 생활 공간에서 하고 그러니까 하고 그 아까 활용에 있어서 그 전시장에서 사가는데 또 뭐 그, 어, 개업집도 저기 하고, 어, 내가 보내서 어디 그 시상식에서 감사패 대신으로도 이렇게 주니까 엄청 좋아라고 하고, 어, 머뭇는데 그 나눠준 사람도 대접받고 상당히 그 와, 식장 분위기도 좋고 그렇다고, 어, 아직 마-, 많이는 안 했습니다만 몇 군데 했는데 아주 좋아라고 하더라고. 어, 그렇게 하고 카페도 또 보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이 어, 그 그림을 하나, 아, 상 받아서 걸어놨더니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다. 이런 카페도 제가 우연히 봤습니다. 이렇게 그 제 그림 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그 서해안 가서 잠깐 가족 아침에 일어나서 스케치 잠깐 한 시-, 십여 분 해가지고 오면서 색칠하고 요리저리 색을 칠해본 것이고요. 어, 지리산, 음, 어디 그 학교 대학 친구들하고 가가지고 어, 사진 찍고 있을 때 잠깐 스케치 해가지고, 어, 일로, 어, 크레용 색깔 발라놓으니까 뭐 참 재밌죠. 네. 설악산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가서 그 그림 그리고 가면 제일 힘든 것 중 하나가 나만 그림 그린다고 어디서 빼고, 어, 폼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단체로 그림 동아리가 가면은 어, 폼 잡고 딱 해도 상관이 없는데 지나가고 말는데 혼자 뭐 저 누구 사진 찍고 노래 부르는데 어디 그림 그린다 폼 잡고 나 저놈 뭐 그럴까 봐 한데 이것은 간단하니까 아, 가서 사진 찍고 있을 때 어디 잠깐 대기를 해서 십여 분 동안 이렇게 스케치 가지고 버스 올라 앉아서 이렇게 자기 맘대로 사진이 아니니까 자기 상상력을 발휘해서 가을 색깔도 넣고, 어, 이렇게 하늘을 음, 파랗게 그렸다가, 아, 술만 막걸리만 나게 노란 하늘을 해봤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악산, 어, 고등학교, 어, 저기 들어오고 가서, 아, 사진 찍고 있을 때 한쪽에 가서 잠깐 스케치해가지고 이것도 만든 것이 하늘을 좀 불구죽 중에 겨울 티나게 냈다가 맑은 하늘로 내봤다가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설악 산책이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설악산, 아, 강원도 선전원이라고 강원도에서 어디 설악산을 사진으로 찍어서 어디 신문 밑에, 에, 내놓은 게 하도 아름다워서 그거는 잠깐 빌려다가, 어, 이렇게 얼룩덜룩 하면 좀 재밌죠? <laughs> 예. 그래서 뭐 이거 아주 잘한 것 아니고 무등산 가서 스케치 선 몇 개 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소나무, 뭐 나 그리라고 소나무 두 나무가 이렇게 있을 게 아니고 내가 평소에 <laughs> 좋아하는 소나무, 어, 집어넣고, 아까 그 신대균 아버님 그 은행나무에다가 저 절 이렇게 옮겨서 그려놓고 했듯이 마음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그림이니까요. 예, 음, 할 수가 있다. 제주도 성산포, 이것은 유화로 그리고 온 것을, 어, 성산포 그 뒤로 못 가서 유화 보고 다시 스케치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한 것이고, 유화를 보고 온 것이고, 어, 이것은 아이패드로 그려가지고, 어, 라이카메라로 글씨를 써놓으니까 깔끔하니 색깔도, 색깔도 여러 가지 넣을 수가 있죠. 라이카메라로 해서. 그러니까 이런 그 책 컷이랄지 도안으로 하면은 딱 좋겠죠. 이렇게 글장 선생님도 장문준, 어, 선생님도 나중에 이런 그 제기랑 응용해서 하면은 글장이 더 <laughs> 빛나는 글장이 될 거예요. 들어고 믿습니다. <laughs> 음, 아, 또 음식. 네, 이렇게 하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에, 제가 그러면 아이패드로 해서 시연을, 그 헬로 크레용으로 해서 시연을 잠깐, 음, 보여드리고, 어, 실지 한번 해보시고, 제가 한 오 분이나 십 분간 시연을 해보고, 어, 실지 아이패드 가져오셨으니까, 어, 오늘은 뭐 제가 그 헬로 크레용으로, 어, 저기 이렇게 이것은 이제 봄 되면 저, 제가 그 지리산도 가고, 어, 지금 정교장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만, 지리산에 행복, 어, 아, 그 일주를 하자 이렇게 보고, 또 조금 있으면 여름 되면, 어, 독도도, 음, 가려고 그럽니다. 일단 이제 독도 하면은, 근데 그 전에 그 독도를 갔다 와서 유화로, 그때는 유화만 그랬으니까, 어, 그 스케치 잠깐 하고, 음, 유화로 그런 거 집에 한 점 있는데 그 뒤로는 못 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아이패드 가지고 가면은 또 가서, 어, 오가면서 여러 점 볼 수가 있지 않을까 하고, 제가 그 우리 마을 어디 저 학교 벼랑방에 있는 독도 사진을 하나 <laughs> 찍어왔어요. 이렇게 뭐 이런, 이런 시연할 때랄지 참고를 하려고, 어, 이렇게 찍어왔는데, 이걸 가지고 잠깐 제가 한번 오 분 내지 십 분, 음, 제기라고, 어, 시연을 해보고, 이제 각자 한 또 한 이삼십 분 이렇게 실습을 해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그 뭐, 그 유화나 뭐 다른 도구로 그림 그리려면 도구 꺼내기도 전에 배가 움직여 버리고 그러죠. 근데 이것은 막 물론 이제 연필로 오면은 뭐, 어, 사인펜이나 연필로 오면 쓱쓱쓱 선 형태는 하겠습니다만은, 그런 그 독도 같은 경우 그 배 욱에서, 음, 배 욱에서 움직이는 욱에서 어디 조금 약간 한쪽으로 좀 빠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음, 하면서 어디 지나가면 배 있으면 뭐, 음, 배도 좀 집어넣어 보고.
안 지나, 안 지나가도 그래요.
근데 우리 정화배님은 보라색 그거를 유난히 많이 쓰시네. 그 가지색이라고 그러나?
스케치할 때.
예, 아니 모든 그림에 보라색이 많다 보라색.
예. 아, 보라색. 어, 이거 보라색 아닌데 일부러, 아, 이거,
예, 그래서 아, 아니 요것도 결국 같은 색감이고 이 그걸 참 많이 쓰- 아니 저, 많이 많이 쓰시더라 그걸.
아, 보라색, 예. 예, 그, 그런 셈입니다. 그, 그런 셈인데요. 보라색이 상당히 좀 예술적인, 음, 그런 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laughs> 예술적인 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나라 그 태극기, 그, 저기, 아래 파란색하고 위에 빨간색하고 합쳐놓으면 또 보라색이 되니까, 어, 화부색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예. 그래서 구름도 보라색 보라색이고 사람도 보라색이고. 아,
어, 어, 요런 정도 이제 제가 조금 그 뭉투갱이 일부러 좀 그러기도 하고 그런데 요런 선 정도는 독도 갔다 오면서 물론 사진 찍고 또 사진 요즘 주종이 사진이죠. 이렇게 사진 찍고 이제 에, 시 작가분들 이제 기행 제기 오는데 요런 정도 한, 음, 오 분이나 십 분 이렇게 요 정도만 스케치만 해와서 음? 오면, 어, 또 저기 하면서, 어, 맥주 한 잔 사가지고
백준천사
어, 홀짝홀짝 하면서
어쩌.
어, 이런 정도만 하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 그리고 그 뭐, 어, 나는 조금, 음, 음, 지금 뭉투갱도 한다는데 좀 날려고 그 좀 그린 것처럼 그린 사람처럼 했는데 그 조금 더, 더 이렇게 그 삼각형 정도만 해서 몇 개만 해서 물론 이제 숙달된 분들은 더 멋있게 자꾸 하고 그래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색깔을 조금
내가, 내가 뭐라고 그랬더니 이제 보라색을 더 이상 안 쓰네.
아, 얼른 저기 해야지. 또 그대로 고집 피우면 다음에 또 쫑코 먹고 별로 <laughs> 사람이 눈치가 좀 있고 그래야지. <laughs> 이렇게
하늘이 하늘색으로 변했네.
보라색을 하다가 눈치가 좀 있어야 돼, 눈치가.
눈치요, 눈치요.
어, 이렇게, 이렇게.
바다와 하늘이 맞닿아 있으니까 둘의 색상이 같아지는 드디어 나타났네.
아, 본색이 또 드러난가요? 예?
이게 이게 색깔을 바꾸면 이렇게 터지면 돼.
음, 음,
뭔가 왜 그러면 이거 딱 막혀 있잖아요.
음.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안 돼. 안 먹혀져.
보라색 칠하지 말아야지.
아, 이쁜데?
<laughs>
아니, 이제 그렇다는 거죠. 제가 뭘 알아서.
자, 이런, 이런 정도만 칠해와도
나한테 응.
독도 갔다 온, 음, 맛이 확 달라지겠죠? <laughs> 이런 정도만, 예? 에, 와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조금, 음, 아까 저같이 유화처럼 이제 까, 음, 가다듬어 이렇게 선 같은 거 좀 지워버리고, 어, 좀 중간색들, 아까 그 시-, 에, 점업, 점묘파 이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그 중간중간 색들 써 가면서, 어, 하면은 아까 제가 그, 어, 보여드렸던 한 차분히 좀 하면은, 어, 한두 시간이면 그림을 대충 한 작품씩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또 다음에, 에, 다른 전시에, 에, 내야 되겠다 할 때는 또, 어, 또 손 봐서 조금 색다른 맛으로 낼 수가 있고, 음, 그래서 유화하듯이 조금 더 칠하고 빼고 이렇게, 에, 해 가면은, 음, 또 이제 뭐 밝은 쪽, 어, 햇빛이 어디 들어올 것인가 그렇게 하면은, 어, 거의 유화 수준이 되고, 어, 조금 더 나가면 제가 말한 좀 꼰대 그림 도로 <laughs> 어, 재밌는 그림이 아니라 <laughs> 된다. 이렇게 해서, 아, 제가 계속하면 시간을 저기 하니까 이런 식으로, 어, 독도 갔다 오면 조금 그 이 산이 덜 된 것처럼 하고, 어, 색깔도 다른 색깔도 맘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고 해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음, 지금 뭐 한 십여 분 정도에서 이 정도 나중에 저기 좀 한 시간 정도 손보면 거의 유화 파스텔화 아, 수준도 어, 되고, 어, 무슨 갔다 와서 시에다가 이런 삽화도 넣을 수 있고 바로, 어, 저, 전시에 써먹을 수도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아, 이걸 활용을 해보자 이렇게 하고, 제가 아, 저만 다 해버리면 지루하고 재미가 없으니까 그 그림을 아까 독도를 갔다 온다 생각하시기에 그림을 띄워놓을게요. 아까 사진 그림을. 그래서 한번 실기를 해보시고 꼭 그, 어, 누차 말씀드립니다만은 아, 너무나 잘 끌라고 말고, 어, 재밌게 갔다 왔다 느낌을 담을 수 있게끔 그렇게, 에, 해보시자 그런 말씀입니다.
안 돼? 저기 M자는 뭐예요? 가, 갈매기인가?
갈매기.
갈, 갈매기가 좀 왕갈매기네.
아, 갈매기 그림. 아, 갈매기.
왕, 왕갈매기야.
잘 먹어서.
아니,
사월 달에, 사월 달에 저 우리 그룹전 할 때는 우리 저 여기 지난번에 안 하신 이동숙 대표, 김재화 작가님, 장문준 소장님, 신대균, 어, 대령님 다 같이 우리가 다 참여하자고.
예, 좀 이제 좀 더 저기하면서 말씀 듣고,
근데 사실은 요즘, 요즘 이 화가들이 더 관심이 많아요. 화가들이.
그래, 맞아요.
예.
기록돼 있어요.
화가들이 지금 저기 우리 저 정병길 화백한테 이 저 이게 지도 받아가지고 화가 한 분은 여자분인데 육십 대 아마 후반 칠십 대 초반쯤 됐는데 이거 빠져가지고요. 지금 유화로 아주 아주 크레용으로 지금 몇백 개를 그렸어요.
이, 이, 이대 미, 미대
깜짝 놀랐어.
이건 지금
나오셨던가요?
예. 잠도 안 자고 그래요.
유화로 그린 거.
예.
와, 놀랬다 놀랬어.
어? 오늘 나, 그 밤이라 그분들 못 오신다고 지금 낮에, 음,
다음에 낮에 한번 해야 되겠네. 그 뭐 저기 할매들 뭐 밤에 다녀도 뭐 괜찮은데 뭘.
집을 못 찾아요.
여 독도거든요. 이렇게 한번, 어, 저기 그 지금, 음, 여름이 되어가지고
한번 그려봐요. 펜이 없나?
아니, 펜이, 아,
독도를 갔다 오는 길이다 했을 때 꼭 이렇게 그리시려고 말고
이거를, 아니, 이, 이, 이건 두시고,
그게 예, 이게 그걸로 그려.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십시오.
이, 이걸로 그리는
이렇게.
어,
건데, 아니, 난 저, 지난번에 프로그램만 깔았는데,
음, 음, 한번 해보자. 여기 저, 저 누구야? 이, 여기 이동숙 대표하고 여기 두 분 좀 지도를 해주세요.
요거, 요거를 지우려면 어떻게 지우는 거예요? 이게, 요, 요, 요거.
응.
이거, 이거 저 저장해놨어요?
아니, 아니, 이게
세이브. 저장해놓고 지우자고. 혹시 모르니까 저장해놓고.
저장.
Save to photo album.
저장하고, 응.
Photo album. 그걸 좀 알려줘요. 알려주고 여기는, 여기는
요거, 요거 지우려면.
아, 지우려면은,
여기 좀 봐주고,
음.
음, 나중에, 그, 지운 걸 삭제해보면 돼, 이렇게.
여기는 내가 좀 봐주고.
그러니까 지금 저장해놓고 혹시 아까우니까, 리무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터지면 안 돼. 딱딱 어디가 막혀야 나중에 이제 그림을, 그렇지.
Blank page, yes.
아, 그러면 새로.
왜냐면 단축키니까 왔다 간다.
이, 요거 이제 터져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
여기서 지금
음.
요렇게 터져서 같이 가버리는 거야.
색깔을 붓기를 안 들여놨네.
음.
<laughs> 하나 깔아 까세요.
그러니까 이게 터지면 안 돼.
지난번에 텍사스 베스트셀러 되었습니까?
아니, 이제. 아니, 잘못 그렸는데요.
예.
<laughs>
기초적으로 그
돌아가면 되지. 그러니까
내자, 아.
맨 처음에
터지면 안 돼. 스케치할 때
그런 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이걸, 어,
내가 이제 미술을
응.
그렇지, 그걸로 해야지.
감각보다도 이거를 쓰는 방법을
그렇지.
이거 하시면 이제 치매 걸릴 염려가 없으셔.
예. 예. 요, 이것이 도구가 지금 없는데 다음 꼭 그 집에
그래? 어? 아, 같이?
저는 손가락,
가시면 뒷판에 이거
예.
손가락도 재밌어요.
하나 두
손가락.
예.
달러짜리 깔아놓으세요. 일 달러.
손가락도 재밌어요. 손가락 이 감촉도
그것이 이제
맞아.
이게, 이게 아주 괜찮습니다.
기본 선을 긋을 때, 아, 무슨 색을 쓸
이게.
그래서 저 스티브 잡스가
크레용으로 썼다.
음.
아, 잠깐만. 그러니까 요 펜
펜으로 쓰는 걸 제일 싫어했대잖아.
네,
굵기와
예.
손가락이,
크레용 색깔을 두 개
신이 준 손가락이 있는데 왜 이걸
예.
누르면 이제 여기가 만들어진다.
안 쓰냐고.
요걸로 딱 이 손가락을 그리는 것도
근데 요, 요걸로 할 수가 없잖아.
아, 진짜 손가락으로 한번 해봐.
바닷가 모래 위에 뭐
손가락으로 한번 해봐.
여기 가서
눈, 눈 위에다 그리는 것처럼 이건 지문 다를 염려도 없잖아요.
이것이, 어, 아, 볼, 아, 크레용으로 그었다.
예?
이 색깔로 칠, 어, 이것이 보, 이 보통 시 아닌데?
이 감촉도 괜찮아요.
이거, 이거, 이거가 나오는데?
아이패드 그림교실 정기자님 한 삼십 초 아이패드 그림교실.
아, 되냐?
예. 아, 지금 할까요?
예, 지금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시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요, 이것이 요거 저기나 똑같은 거지.
그 아이패드 그림 교실 우리 정병길 화백님이 지금 이제 시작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이건 정말 그 전 국민이 이 아이패드만 갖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우리 생활 속의 그림 도구 같아요.
응. 그래갖고 이렇게 칠할 때 누르면 하얀 도화지가 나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나와. 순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원두 내가 하면 길이가 되니까 음, 그러면은, 음, 음. 아, 그런데
그림을 잘 못 그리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그 저도 그랬거든요.
아까, 아, 지금 시, 싫은 것으로만 이렇게 했는데 아까 그 페인팅 있는 거.
한번 도전해서 이렇게 그려보시면 괜찮고, 어른들뿐 아니라 특히 아이들에게 이 아이패드 그림을 가르쳐 주시면, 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이 그림에 대해서
아, 음, 그러면은 일 달러밖에 않거든요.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음, 그, 이걸 칸을 잘 막아놔야 안 흘러가, 안 흘러가.
그러면 다시
음, 그것이 방법입니다.
예, 좀 새로운 그
색상을 여기다가
음, 그러면 이렇게 해서 undo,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상을 아,
작년 몇 번 전시회도
undo.
이렇게 하고
하셨고,
예,
잘 막으면
금년, 네.
작년에 개인전 정병길 화백이
이렇게 하고
예, 거꾸로 돌아가게끔.
다섯 번 하셨고
그다음에 색상
예.
그룹전을 한번 했는데, 올해는 개인전도 한 십 회 이상 할 계획이고
이거는 이제 그 칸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왜 옷을
그룹전도 지금 봄, 가을 이렇게 잡혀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한 서너 번 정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 색깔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익히셔서 같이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도 참가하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예.
네.
요거는 기본으로 주어지고 다른 색깔을 살려면은 또 해가지고 써야 된다.
네, 그, 그 높낮이를 이렇게 해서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오,
네. 네.
손가락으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럼 이제 그 제일 재밌는 게 이것은 그 들어붙는 게 물감이 쫙쫙 하니까 그 헬로 크레용이나 헬로 유화는 들어붙는 그 묘미가
손가락.
와우.
또 있습니다. 그 피 오십삼은 일일이 칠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예.
이거 뭐 몇 개 안 샀구나.
그러면 어쨌거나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그냥
안 썼어요. 지금 이것만
아,
팍 와닿는.
맞아요. 예.
얼마 안 해. 영 점 영 점 구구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영 점 구구.
영 점 나오고 싸움 어.
음, 좀 확대해서 지금 확대해서 이거 액자에 넣어 보셨어요?
아니, 이걸 해서 구구 불고 한다니까 이게
안 했습니다.
아, 한 번씩 해보세요.
에러가
그러면 맛이 또
예.
왜?
그렇죠.
아, 그 아이패드 저거 저, 저 비밀번호 그게 안 맞아서 그런 거
새로워가지고 이제 또 더 하고 싶은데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면
아니, 그거
아니야?
그냥 또 <laughs> 그걸
맞았는데 비밀번호
맞아요.
되니까.
맞습니다.
눌렀더니 에러가 먹어서 아까 못 먹어더라고요.
음. 그래?
그리고 저 선생님 것은
그냥 하고
어.
어, 뭐 지금 무엇을 엮어내도 충분히 잘
왜 그러지? 이동수 대표는 몰라보다니.
네, 그렇게 하시죠.
와시. <laughs>
이거, 이걸로도 그려도 괜찮아.
<laughs> 저도 크레용,
예.
손가락도 이거 예술이야.
유화 뭐 많이 씁니다.
손가락 그래도 똑같은 효과야.
그러면 예, 이렇게 이제 중간색들을 가지고 어, 저기를 이제 낮이랄지 이렇게 중간에 있는 여기들을 가지고 여기서 조금 어, 슬프게 막, 막아주면은 이 경계도 없어지고 이렇게만 해놔도 멋있잖아요.
아, 왜 웃어? 잘 그리잖아. 아니, 막다 보니까 뭘 탁 하면은 그 공간 안에
재밌잖아요. 이렇게.
그게,
예?
이거
색깔이 한꺼번에
예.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가더구만.
좀
부어놓는 거.
그게, 그게 뭐냐면, 그게 이거야.
붉은색, 중간색. 이 하늘 여기 칸을 잘 막아가지고 들어붙을 때는 칸을 막아놔야 돼.
여기, 다시, 다시, 이거 해가지고,
응,
그러면 음, 그 세불이니까 구름색이나 저기니까 칸을 잘 막아야 돼.
이게 이제 blank page 이렇게 가면, 가면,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요거밖에 없잖아.
칸을 잘 막아서
응, 응.
샵이 어디 갔어?
음, 저기로 하고 거기도 칸을 막고 칸을 막아서
샵이 어디 갔어?
이걸 크레용을 사야 되나?
여기도
사야 돼. 사 영 점 구구분, 영 점 구구분
이동수 선생님 잘 그리시네.
아유, 아니에요.
사야 돼.
예?
근데 지금 이거는 기본만 갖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려보세요.
<laughs> 아니에요.
요게 뭐냐면 색이 팍 들어가는 거야.
집에 자녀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들어가서 음,
요거는 그리는
같은데
핵심 이제
거거든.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해볼게.
힌트도 이제 그 다음에 에, 다른 색도
크레용이 아주 저,
이래갖고 여기 이렇게
칠해보고 예를 들어서
좀 예전에
하는데 이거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에 안 든다, 분홍색 색깔로 한다면
부전공이 아동미술이에요.
이게
어, 그러시니까 얼마 좋아.
보고 들어붙고 나중에 그
끊어지면 안 돼. 무슨
소감 한 말씀.
크레파스로 색칠은 나중에 마음대로
얘기냐면 끊어지면 안 되는 게 막혀
아우, 너무
그린 거에 대해서.
있어야 안에 딱 들어갈 수
예.
새로 새로운 데 접하게 돼서 너무
있다는 뜻이야.
아,
행복해요.
그지?
예.
그거를 잘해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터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음, 이렇게 해서
예.
아니,
그
터져 있으면 안 된다고.
조금 지우는데.
아, 이렇게,
선으로 딱딱 잘 막고
어.
예.
음, 그 들어붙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터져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래 지금 요 안에 색깔을 한꺼번에 넣으려면은,
어, 어쩔 때는 하늘 같은 것도 좀 분할을 해서 한 색깔 한 두어 색
그러면 요걸 누르고 요거를
예, 예.
쓰게끔 음, 그래가지고
뺑기를 넣, 넣어갖고 뺑기를
그래가지고 내가
우아하고 그 중간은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색상을, 색상을, 아, 커트해서,
중간색으로 이렇게 뭉개주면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끔.
어, undo 해가지고 다시 예를 들어서 색상을 이걸 하고 싶다.
지금 이거 눌러신 상태에서 제가 다시 화면을 눌러, 눌러가지고
응, 응.
그럼 이렇게
네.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어, 해봐.
저기 요거를 해서
그렇죠. 그 이제 붓을 크레파스.
어, 색상을 선택한 다음에
노란 색상을 해서
이제 크레, 이것이 전환키로 해서 도구를 크레파스 쓸 것이냐, 이건 이름 없는데 페인팅을 할 것이냐, 붓을 쓸
왜 안 돼? 어,
이렇게.
것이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사인펜 쓸 것이냐고,
요거는
그러면 이 칠할 필요가 없는 거지.
가져서 이제, 어,
붓, 붓 형식으로 돼
붓
그, 딱
있는 아주 또
형식으로 돼 있는 거야.
얘도 아니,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깔았죠, 그러면.
<laughs> 아주 요즘 도구가 아주 그냥.
그렇네. 그렇게 해놓으면 훨씬 다행이고, 칸을 잘 막아라.
얘는
들어붙기 쉽게.
칸을 잘 막아야 돼.
네, 칸을 잘 막아라.
중요한 건 칸을 잘 막으면 돼.
몇 번 해보면 알고, 이제 아까 그, 그런 기법들을 알지.
음, 일단 사용법을 내가 익혀야 되겠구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선이 사라지면서
김 선생님, 이거 터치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좋아야
아주 이런 저기도 나왔네.
네, 그, 적어도 거의 비슷한데,
예? 네, <laughs>
와,
그 붓이라 이제
좋네요.
자국 나오는데.
기분이 좀 붓기분 내라고,
그렇죠.
음,
예.
어,
음, 어디서 이건 구,
하도가, 야.
아니, 아니, 저, 저 빌린 거예요.
어, 누구요? 여기요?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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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이거 어디서, 이런 것도 어디서 산 거예요?
예,
저거요.
어디서? 사, 산 거를 인터넷 이름을 뭐라 그래, 이거를?
인터넷에서 예, 이게 부, 붓펜인가
야, 저거요.
붓펜으로요?
네네.
어, 이것도 한번 써봐야겠네.
이제 그, 아, 지금도 바다도 이렇게, 음, 몇 개로 좀 나눠가지고, 어쩌면 짙은색,
손가락도 뭐, 저는 좀 손가락이 재밌어서 재미, 하는데, 요런 것도 괜찮네.
네,
중간에 뭐 중간색.
아,
학생들 할 때 그게
그러네.
그래놓고 이제 나중에 칠할 때는, 음, 이런 것은 이제 마, 마, 것은 나중에 칠한 것을 고정을 하고 색을 쫙 해주면 그 색감이 좋으니까 색감이 이제 어떨
그거 쓰시는구나. 오, 좋아요. 그러면 얼마씩 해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때는 마음에 안 들 때 있는데, 그래서 거의 다 같은데,
하나 써봐야겠네. 이것도 건, 건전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이렇게
그 자체
건전지 없어요.
하면 이거 다 칠해놓고, 음, 이제 색이
전기 어떻게 하려면 이 안에 뭔가 건전지가 있- 있을 텐데.
그걸 모르겠어요.
단순해서 그런데,
이게 그럴 거예요. 이게 오래 가는 건데 이것도 작은 생체 전기를 하려면 이 구석에 오래 가는 전지가 여기 있다고, 심어져 있다고.
아, 이게 이 안에 지금
예, 어딘가 가면은 한 몇 년 있으면은 이 터치가 감각이 없어요.
아, 그렇게 이렇게 이제 도구에다 보고 또 이것을 좀 한 세 칸 정도 바다가 먼 데는 뭐 짙은색, 어쩔 때는 이제 거꾸로도 그러지만 짙은색, 중간에 뭐 하, 거의 하얀색도 있고 또 딴 서너 개로 이렇게 해서 하고 또 중간에 이제, 어,
그때는 이게 교체를 해야 된다고. 모든 펜은 다 있다고. 이, 이런 것도 보면은 여기에 어딘가 하나 있다고. 이 자체 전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터치 이거 부실된 건 내가 처음 봤네. 인터넷 어디 사이트에 내가 하나 구입해 봐야겠다.
네, 제가 한번
저기를 중간색으로 해서 딱 써주면은 또
음, 한번 좀 인터넷 사이트 주소 좀 하나
네,
파도치기 흰 저기로, 음,
찍어줘요. 좋네. 요, 요거는 아주 좋네, 아주.
이게 이제 장애인들 할
나 하면은
어,
때
아주 멋있는 이렇게
어.
좋아요.
되죠, 이렇게.
내가 이제 손가락, 잠깐 손가락으로 이것도 저기 하지만, 여기 아주 이
흰색?
이거
아, 지금
아날로그식의
재밌다니까, 이거.
안, 없네요. 지금 이,
요거 괜찮아요. 요거 괜찮네.
웃겨.
아,
네,
예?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얼마나 좋게 이제 자주 사보면 조금 그래가지고, 음, 음,
그 다음에 뭐, 이거 따라서 뭐 이렇게, 아니요. 작은 거, 선도, 어, 이 감이 괜찮네.
이거 되게 그럴듯하다.
네,
이거 해놓고 나중에
이것이 모든
이거 내가 주문해야 되겠다.
액자까지 해놓으면
추억이 세월호로
네,
문자, 아유, 좋은 거 봤어.
쌓이면서,
인문,
네.
아주 그냥, 음.
문인화보다 훨씬 재밌어.
예, 그, 지금 여섯 가지 색으로 했는데, 또 갔다 올 때 이런 기분만 돼도 얼마나 틀려져요.
다른 거는 어떻게 해요? 페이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요거, 요거. 페이퍼.
지금 이제 성인이라
제가 쓸
다른 저기
좀
줄은 모르는데요.
쓰는 거야. 뭐뭐 써요, 진짜?
그러는데,
많이 쓰시네.
예,
아니, 아니 사용법을 지금
아, 이제,
초코,
익혀야
예, 그래야 돼요.
헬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예.
그,
쓰시고, 이런 것도 다 비슷한
처음, 처음으로 해보는 거니까
예,
거죠. 요거 어떻게, 그거 터치를 어떻게, 오이 많이 쓰시네?
이제 그
네네.
요거는 가만있어. 일단 U를 누르면
뭐 이렇게 많이 쓰셔?
아, 저 이제
이게
그렇게
특수교육용.
새로운 것을
어,
우리 뭐
깔 때, 음,
오케이. 요거는 어떻게 터치가 돼요?
거의 또 다 요러고 있는데.
전환을 될 때고, 어, 다른 그림을 하고 싶다 할 때는 그렇게 하고, 항시 저기는 세이브를 중간중간 해서,
터치 감각이 어떤가 한번 봐야겠어. 음.
그럼 요 그림이 저장이 된다.
어, 이게 뭐, 오히려 요게 가는
예, 저장이 되고,
이제 나중에
털이 오히려 감각이
네.
이게 어떻게 불러내?
잘 되네. 어?
응?
감각 털이.
어떻게 불러내?
아,
어,
그 요 그림을 이제 뭐
네, 저장을 했죠.
뭐 이것도
예,
아, 봐요.
되지만
음, 저장 이제,
예,
요게 그리는 사람의 이 옛날 아날로그 향수, 예?
음, 아까 했다만요. 한 번 더 하고, 그러면,
네.
음,
아, 그래.
음, 어디가 이 그림이 들었냐면, 여기서 이제,
이게 좋다. 근데 이것도 뭔가 여기에 있을 거예요. 분명히 묵직한 게 뒤에 배터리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와, 이거 진짜 이건 <laughs> 머리 잘 썼네, 이거.
이렇게 하면, 음, 뻔히 다 알아보니까, 음, 두 가지로 해놓고,
그거를 내가 살 수 있는 주,
이게 아마
드러낸다. 그냥 이제, 아까 그 그림을 다시
어,
펜하고,
그리고 싶다 했을
붓펜 이름,
네네.
때는,
하여튼 인터넷 그 주소 좀 나한테 알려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디가 저장이 되냐면, 지금 사진에 가서 저장이 돼요.
옛날에 그 팔 기가 뭐야 그 테라바이트 그거
예.
어, 근데 이제
하나 잘 쓰고
<laughs>
여기 텍스트를
있는데, 에?
아직 그게
그게 어스,
나눠가지고, 여기는
예.
어스름하게 그리는 게 사실은
이제 그림도 그림도 여기다 물론 가슴이 칠해지거든. 그러니까, 음, 평소에 한번 이제 내가 그림을 많이 넣어놨는데, 아, 그것을 응용, 어, 이용하고 싶다 할 때는 이 사진에
그, 맞아. 그렇더라고. 나도 처음 몰랐는데 자꾸 얘기를 듣다 보니까 완벽하게 그리는 건 타블릿이야.
음.
들어가 놓으면은
이거 해봐. 내가 뭐 에러 나는지 잡아줄게.
사진 저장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아, 사진으로도 저장이 된다.
아, 사진으로 저장해 놓으면 전부 사진으로 저장이 되어버려.
안 돼, 안 된대요. 조금 이따가 다시 집에 와서 해야 돼.
이렇게.
집에 가야 돼?
네.
왜 집에 가야 돼?
이렇게 다른 사진하고 이렇게 다, 다, 어, 어.
뭐가 문제가 있나?
어떤 연도라고 놓은 것도 이렇게 다 나오고.
이쪽에 활동하시는 분, 동호인분들 한 이십 명 이상 되시나요?
<laughs> 사모님도 있는가? <laughs> 아니죠. 사모님하고는 일도
지금 그렇죠.
몇 분 전?
하고 이렇게.
아, 거의 이제 한 이십 명 되죠.